저희 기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신규 직원 교육을 실시하겠는데요. 신규 직원 교육을 실시하기 전에 어, 따뜻한 차 한잔 드시고 어, 교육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실시하는 신규 교육 직원의 목록은요. 처음에 기관 운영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교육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업무 분장 또 윤리 교육, 급여 제공 교육, 기타 교육의 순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럼 기관 운영부터 교육을 시작하겠는데요. 기관 운영은 전반적으로 어, 많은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운영 규정의 개요부터 실시하겠습니다. 저희 기관의 기관명, 설치 일자 그리고 급여 종류와 기관장, 주소 시설 규모는 따로 내어 드린 자료와 같구요. 서비스 계약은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라 인정등급을 받은 1에서 5등급 어르신을 대상으로 장기요양 급여 제공 및 비용 등을 명확히 하기 위하여 급여가 시작되기 전에 이용자나 보호자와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은 계약일로부터 인정서의 유효 기간까지로 하는데요. 이용자나 보호자 간 협의에 따라서 계약 기간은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계약의 목적은 첫째 장기 요양 기관의 서비스 제공 시 이견 상황이 있을 때 기본 자료가 되고요. 두 번째는 거여에 대한 지침을 명확히 하기 위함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직원의 과실로 인한 문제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합니다. 또 계약의 중지 및 해지는 우선에 이용자나 보호자가 급여 계약을 해지하고자 하는 경우에 적시 해지가 가능하고요. 어, 기관은 대상자의 사망이나 건강 진단 결과 법정 전염병 소지자 또는 보균자로 판정이 될 때. 또 3회 이상 본인 부담금을 연체했을 때 성희롱 및 성폭력에 관한 행동을 했을 때 배회성 또는 폭력성 등 심한 치매나 성격상 문제자로 케어가 불가능할 정도의 막대한 지장을 줄때 건강과 관련한 중요한 정보를 고의적으로 숨겼을 때 그리고 센터의 운영에 피해를 입혔을 때 기관의 직원이 정신적 신체적 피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원인을 분석한 뒤에 그 결과에 따라서 계약을 해지 또는 중지할 수가 있습니다. 수급자 또는 보호자가 내는 월 이용료 및 그밖의 비용 부담액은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에 따라서 장기요양 급여 비용 등에 관한 고시로 보건복지부에서 결정된 월 한도액 내의 사용 금액 중 일반 대상자는 15%이고요. 그리고 감경 대상자는 6% 혹은 9% 기초 수급권자는 각 지자체의 지원을 원칙으로 하고요. 월 한도액을 초과한 금액과 비급여 사항에 대해서는 본인이 100% 비용을 부담하여야 합니다. 어, 신원 인수인의 권리 및 의무인데요. 우선의 신원 인수인이라고 하면 수급자 혹은 보호자가 되겠죠. 이러한 신원 인수인의 권리는 표준 약관에 따라서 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서비스 제공 시간 동안 수급자의 안정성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수급자의 급여 계획에 관해서 알 권리 상담을 통하여 기관 운영 및 급여 제공 과정에서의 특이 사항 등의 정보를 공유하고 건의 사항 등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해지 시 연계 기록지를 요구할 권리 또한 있고요. 신원 인수인의 사정에 따라서 자유롭게 수급자의 서비스 중지 또는 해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이렇게 권리가 있다면 의무 또한 있는데요. 기관의 서비스 실시에 적극적으로 협력할 의무가 있고요. 이용자 계약서에 기재된 사항의 변경 시에는 적시 기관에 또 통보할 의무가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 시 발생될 수 있는 어, 비고의적 사고나 부상에 대해서 기관의 책임을 묻지 않을 의무 또한 있고요. 분실, 파손, 부상 등의 사고를 미연에 예방하며 사고 발생 시 서비스 합의서에 내용을 기재하고 대상자 또는 가족이 책임 이행에 동의할 의무 또한 있습니다. 운영 교정의 개요 마지막은 우선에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계약 서류를 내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가 장기요양 인정서, 그 다음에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현재 저희 기관의 종사자 현황은 따로 내어 드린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기관의 종사자 근무 체계도 역시 나누어 드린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관 운영에 관한 복무 규정인데요. 직원은 재직 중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하여야 한다. 어, 직원은 맡은 바 직무를 충실히 수행하며 기관의 질서와 명예를 존중하고, 기관의 발전을 위하여 노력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재직 중 또는 퇴직 후에라도 기관과 관계되어 직무상 획득한 비밀과 요양 대상자의 비밀을 엄수하셔야 하고요. 회사의 기밀을 누설하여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는 기관의 재방 규정을 준수하고요. 상사의 정당한 직무상 지시에 따라야 하고요. 네 번째는 직원으로서의 품위를 손상하거나 기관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체의 행위를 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 밖의 각호에 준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업무 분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에 기관장입니다. 기관장은 우리 기관의 최고 실무 책임자로서 어, 다음과 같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센터 운영 등에 관하여 실무의 총괄적 책임을 가집니다. 첫째, 이용 어르신에 관하여 중요한 사항을 결정하고요. 어, 그다음에 센터 운영에 대해서 또한 결정합니다. 어, 직원의 인사에 대해서도 최종 결정을 하고요. 센터 관리에 대해서도 결정합니다. 수급자 모집을 위한 홍보 계획을 수립하고요. 재해 및 재해 보험에 관해서도 결정합니다. 그리고 요양 보호사의 스케줄을 관리하고요. 공간 청구 업무를 수행합니다. 센터 이용을 위한 계약서를 작성하고요. 직원 회의를 계획하고 또 주관하십니다. 이용자 및 직원들의 정보를 보호합니다. 그 다음은 사회복지사의 업무 분장인데요. 수급자 관리와 문서 관리, 고충 상담, 방문 상담, 사례 관리, 평가 업무, 회계 업무를 보조합니다. 어, 수급자 가정을 월 1회 이상 방문하여 상담을 하고요. 역구를 파악하여 또 해결을 해 드립니다. 어, 센터 이용을 위한 계약서 작성, 어, 이용 어르신의 가족과 신뢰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고요. 사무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자 및 동료 직원 기관의 정보를 보호하고요. 직원의 고충 상담을 관리하고 보고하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혹시나 일을 하시다가 어 힘든 일이 있으면 관리책임자에게 어 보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원연계를 담당하고 관리하고요. 센터의 문서를 수발합니다. 기관장의 업무 지시에 따르고요. 전산을 이용하여 급여 내용을 통보, 변경, 관리합니다. 회계 업무를 관리하고요. 평가 서류를 준비하고 또한 관리합니다. 어, 신규 직원을 교육하고 관리하는 업무 또한 사회복지사의 어, 업무입니다. 사회복지사 윤리교육입니다. 사회복지사는 인간 존엄성과 사회정의라는 어, 사회복지의 핵심 가치에 기반을 두고 사회복지 전문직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핵심 가치와 관련해서 사회복지 전문직이 준수해야 할 윤리적 원칙을 제시하는데요. 사회복지사는 첫째 인간의 존엄성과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을 해야 하고요. 다음, 사회정의 실현을 위해 앞장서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기관의 인사 및 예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를 할 때는 정면에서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며 밝은 미소로 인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나 상대방이 다른 업무를 보고 있거나 나를 인지하지 못한 상황이라면 가볍게 상대를 알맞은 호칭으로 그런 뒤에 얼굴을 마주하며 인사를 하시면 되고요. 악수를 할 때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그리고 여성이 남성에게, 선배가 후배에게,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기혼자가 미혼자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악수를 하는 관습이 있기 때문에 저희 기관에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함을 줄 때는 소속과 이름을 밝히며 전달을 해야 하고요. 기본 인사와 함께 일어서서 두 손으로 정중히 주고 받습니다. 이때 명함은 왼손으로 오른손을 받쳐서 전달하거나 두 손으로 전달을 해야 하고요. 명함을 받을 때는 건널 때와 같이 어, 일어서서 받고 두손 혹은 오른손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받은 후에는 바로 주문이나 지갑에 넣지 않습니다. 어, 의사 소통을 위해서는 어, 말의 강도, 억양, 속어, 방언 등에 따라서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상자나 가족과 의사소통을 할 때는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용어를 사용하셔야 하고요. 얼굴 표정이나 자세, 부드러운 어조 등 비언어적인 표현을 적절히 병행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규 직원이 반드시 받아야 할 급여 제공 교육인데요. 첫 번째 노인 권리 보호 지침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인권의 개념인데요. 노인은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기능이 약화되어서 일상생활을 영위하는데 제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오랫동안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고자 하는 욕구와 이를 충족하기 위한 인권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요. 노인들은 건강 소비자로서의 노인 주거와 환경 가족 사회 복지 소득 보장과 고용 교육 등의 영역에서 권리로서 보호 받아야 인권을 확보할 수 있다고 비엔나 국제 고령화 행동 계획에서 1982년도에 밝힌 바 있습니다. 우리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의 권리는 존경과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그리고 차별, 착취, 학대, 방임을 받지 않고 생활할 권리, 개인적 욕구에 상응하는 질 높은 서비스를 요구하고 제공받을 권리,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 신체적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그리고 개인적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대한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적, 종교적 활동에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참여할 권리도 갖고 있고요. 우편이나 전화 등 개인적 통신을 주고받을 권리, 개인 소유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 피난이나 제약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참여할 권리, 개인적 활동이나 단체 및 사회적 관계에 참여할 권리, 서비스 이용, 시설 활동 참여 등 개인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부분에서 정보에 접근하고 자기 결정권을 행사할 권리를 갖고 계십니다. 다음은 노인 학대 개념인데요. 노인 학대는 노인의 가족 또는 타인이 노인에게 신체적 언어, 정서적, 성적, 경제적으로 고통이나 장애를 주는 행위 또는 노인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적절한 보호조차 제공하지 않는 방임 그리고 자기 방임 및 유기를 의미합니다. 노인 학대 유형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우선, 정서적인 학대입니다. 정서적인 학대는 노인과의 접촉을 기피하거나, 노인의 사회 관계 유지를 방해, 그리고 노인을 위협, 협박하는 언어적 표현이나 감정을 상하게 하는 행동, 노인과 관련된 결정 사항에 의사 결정 과정에서 소외시키는 것이 정서적인 학대에 해당하겠습니다. 노인 학대 유형 중 성적인 학대는 노인에게 성폭력을 행하거나, 노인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표현이나 행동을 하는 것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노인학대 유형 중 경제적인 학대입니다. 노인의 소득 및 재산, 임금을 가로채거나 임의로 사용하는 것, 노인의 재산에 관한 법률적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 노인의 재산 사용 또는 관리에 대한 결정을 통제하는 것인데요. 요즘에는 주택연금 같은 것들 들겠다라고 했는데, 아들이나, 뭐, 며느리, 딸 등이, 어, 그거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들도 좀다 경제적인 학대에 들어가겠습니다. 방임은 굉장히 광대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거동이 불편한 노인의 의식주 등 일상생활 관련 보호를 제공하지 않아서, 어, 식사하기 힘든 노인을 방치하거나 배변 처리가 어려운 노인을 방치, 또 스스로 청결 유지, 환경 관리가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방치하는 것. 심각한 질환이 있는 노인을 혼자 거주하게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치매 걸린 어르신을 혼자 거주하게 하면 방임에 해당합니다. 안정된 주거 공간을 제공하지 않고 떠돌게 하는 것. 부적절한 주거 공간에 거주하는 것을 방치하는 것도 방임입니다. 그다음에 경제적 능력이 없는 노인의 생존을 위한 경제적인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 것. 또 의료 관련 욕구가 있는 노인에게 의료적 보호를 제공하지 않는 것. 다음은 노인 학대 유형 중 자기 방임인데요. 자기 방임은 자기 스스로 자신을 방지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신을 돌보지 않거나 돌봄을 거부함으로써 노인의 생명이 위협받는 경우가 해당하겠습니다. 노인 학대 마지막은 유기인데요. 어, 의존적인 노인을 유기합니다. 의존적이라는 말은 내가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수 없어서 누군가한테 기대어 있어야 되는 어르신들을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어르신들에게 연락을 두절하거나 왕래를 하지 않는 것. 시설 병원에 입소시키고 연락과 왕래를 두절하는 것. 인지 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 또는 배회하게 하는 것, 낯선 장소에 버리는 것, 배회하는 상태에서 발견된 노인에 대하여 부양 의무자가 부양 의무 이행을 거부하는 것 등이 유기에 해당하겠습니다. 다음은 노인 학대 예방 및 대응 방법인데요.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기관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면 노인 학대 신고 의무자가 됩니다. 그래서 신고 의무는 센터의 전 직원은 노인학대 사실을 알게 된 때에는 노인복지법 제39조 6의 2항에 의하여 노인보호전문기관 또는 수사기관에 신고하여야 하는데요. 노인보호전문기관은 1577-1389죠. 그리고 수사기관은 112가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실종 노인에 관한 신고 의무인데요. 센터의 전 직원은 직무를 수행하면서 실종 노인임을 알게 된 때에는 지체 없이 신상카드를 작성하여 지방자치단체의 장과 노인보호전문기관의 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신고 기관 및 신고 요령인데요. 일단, 노인학대 신고 상담은 1577-1389 노인보호전문기관의 전화번호입니다. 학대 신고 요령은 일단, 노인학대 의심 및 발견이 되면 노인학대 의심 사항을 확인해보고요. 그리고 노인학대를 신고합니다. 노인복지법에 따라서 누구든지 노인학대를 알게 된 때에는 신고할 수 있고요. 신고자의 신분은 법으로 보장이 됩니다. 다음은 어, 응급상황 대처법인데요. 우선 질식입니다. 폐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상황으로 의식이 있는 경우와 의식이 없는 경우에 어, 대처법이 다른데요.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대상자스스로 기침을 하게 어, 하는데 하임리히법이 어, 해당합니다. 그리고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119에 신고하고 적시 심폐 소생술을 실시하면서 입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하고 제거를 해야 합니다. 어, 두 번째는 경련인데요. 뇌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자극되어서 나타나는 의식 장애 및 신체적 증상으로 뇌전증이라든가 중독, 저혈당, 알코올 금단 증상, 뇌졸중, 열사병 등의 상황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 경련에 대한 대처법은 머리 아래에 부드러운 것을 일단 대워 주고요 위험한 물건을 치우고 편안하게 호흡하도록 단추나 넥타이를 풀고요 기도를 유지하고 주의깊게 관찰을 합니다 그 다음에 5분 이상 발작이 지속이 되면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관리자에게 보고를 하셔야 합니다 어, 제가의 경우에는 화상의 위험도 높은데요 화상은 열이나 화학 물질, 전기에 의해 발생하거나 뜨거운 연기로 인해서 기도 화상을 입기도 합니다. 대처법은 화상을 입은 적시 화상 부위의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5도에서 15도 씨에 담그어서 화상면의 확대 및 염증을 억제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어, 통증을 줄여드립니다. 몸에 붙어 있는 옷은 어디로 찬물을 부어서 식히며 옷을 잘라낸 후에 몸의 장신구를 최대한 빨리 빼고 병원으로 이송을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골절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에게 가장 많은 어 사고가 일어나서 응급 상황이 되는 그러한 경우이죠. 골절이란 뼈가 부러지거나 금이 간 상태인데요, 어 대상자를 안정시키고 절대 움직이지 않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손상 부위의 장신구를 제거하고요. 대상자의 몸을 따뜻하게 해 줍니다. 상처 부위에 냉찜질을 하여 염증이 생기는 것을 최대한 줄여 주고요. 멸균 거즈로 상처를 덮어 드립니다. 그리고 튀어나온 뼈를 직접 압박하지 않으면서 지혈을 하고요. 그다음에 관리자 보고 후에 병원으로 이송을 해 드립니다. 다음은 출혈입니다. 혈액이 몸 밖으로 빠져나오는 현상으로 원인이나 상처의 종류에 상관없이 가장 먼저 지혈부터 하셔야 하는데요. 감염에 대비해서 장갑을 착용하고 출혈 부위를 노출합니다. 그 다음에 멸균 거즈를 이용하여 직접 압박을 하고요. 멸균 거즈 위에 압박 붕대를 감습니다. 그 다음 출혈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위치하도록 하고요. 그런 다음에 관리자에게 보고하여서 지시에 따릅니다.언급상황 대처법 약물 오남용 및 중독에 대한 내용입니다.고의나 실수로 위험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약이나 물질을 먹는 것인데요.이것 또한 의식이 없는 경우와 의식이 있는 경우에 대처가 달라지겠는데 일단 의식이 없으면 호흡과 맥박을 확인하고 즉시 119에 신고한 뒤에. 의료진이 도착할 때까지 응급처치를 계속해야 하고요. 의식이 있다면 대상자가 먹고 남은 물질과 용기를 들고 병원에 갑니다. 어, 토사물이 만약에 있다면 모아서 챙기셔야 하고요. 복용한 약물에 구토 지시가 없다면 구토를 시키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 응급 상황 대처법은 심폐소생술인데요. 첫 번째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반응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도움을 요청하는데 어, 119 신고를 하면서 자동심장 충격기를 준비합니다. 119, 관계자의 말에 따라서 가슴 압박, 기도 유지, 인공호흡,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30대 1로 유지하면서 반응이 보이면 회복 자세를 취하고요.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다시 가슴 압박으로 돌아가서 인공호흡까지 반복합니다. 다음은 우리 기관의 비상연락망인데요. 비상연락망 역시 내어드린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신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기관에서 오래오래 함께 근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